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것들 중에 추천하고 싶은 그런 아이템을 갖고 왔는데요. 키워드는 건조예요. 건조. 겨울철이다 보니까 되게 날씨가 건조하잖아요. 원래도 비염이 있고 피부도 건성이고 이런데 겨울 날씨는 저한테 되게 최악이거든요. 집에 있으면 추우니까 보일러도 좀 떼고 하다 보면은 더 건조해지잖아요. 환기를 시킨다고 하지만 한 10분 정도만 하고 나서 또 문 닫으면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 지금부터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킨케어예요. 스킨케어. 이제는 또 30대가 되면서 점점 피부가 많이 무너지고 건조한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여러 시술도 알아보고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조금 얼굴이 푸석푸석해져 있고 화장을 했을 때도 잘 안 먹는 거예요. 예전처럼. 뭐가 문제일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스킨케어를 바꿔봤거든요. 근데 너무 만족을 해가지고 소개를 좀 드릴까 합니다. 이니스프리의 광팬이에요. 대학 시절부터 이니스프리만 거의 계속 썼거든요. 크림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에센스나 이런 것들은 계속 이니스프리를 써왔어요. 성분이 순하기도 하고 라인이 많기 때문에 또 피부 타입별로 쓰기가 좋은 스킨케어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김나영님께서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니스프리 모델이시기도 했고 샵에 가기 전에 이 스킨케어를 하면 아침에 스킨케어 어떻게 하셨냐고 물어보신다고. 그래서 되게 궁금했는데 제가 이번에 요거를 사봤습니다. 이니스프리 레티놀 그린 티. 요게 스킨 부스터 토너래요. 일단 저는 레티놀 성분이 되게 저한테 안 맞아요. 건조하기 때문에 피부과에서도 레티놀이 안 맞는다고 하셨는데 요 스킨 부스터 토너는 그냥 레티놀 성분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자고 일어난 맨 얼굴이 그렇게 이쁠 수가 없잖아요. 보통은. 아침에 일어났는데 뭔가 얼굴에 광이 도는 거예요. 얼굴이 뭔가 이렇게 안에서부터 뭔가 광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지 싶었어요. 처음에는. 얘 때문인 것 같더라고요. 얘가 모공 결 그리고 속광 요거에 초점을 둔 스킨 제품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계속 꾸준히 써보려고요. 저는 일주일만 썼는데도 만족을 했거든요. 일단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는 남편이 전에 그냥 앰플이 다 떨어져가지고 요거 한번 써볼까 해서 요 제품을 먼저 샀었어요. 얘보다. 이렇게 같이 쓰니까 이게 또 요물이더라고요. 그린 티 로션이랑 앰플 같은 거랑 같이 썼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막 이랬어요. 근데 요 토너랑 같이 쓰니까 이게 시너지가 있는 거예요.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 친구는 아침에는 안 바르고 저녁에만 발라주거든요. 자기 전에 닥토를 먼저 하고 토너로 여러 번 레이어링을 해요. 얼굴에. 수분감이 채워졌을 때 그 다음에 앰플을 발라주고 그 다음에 크림을 발라주고 자거든요. 다음날에 화장실 조명에서 비춰진 내 모습이 괜찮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이걸 써보더니 이거 너무 좋다고.
남편 최애템.
이렇게 그냥 흘러내리는 제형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꾸덕한 제형도 아니고 그 중간이에요. 감기 초반에 <laughs> 약간 그 묽은 콧물 있잖아요. 이렇게 흑 내려가는 그런 콧물 제형인데 지금도 쓰시는 분들이 일단 많으실 거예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새로 나오기도 했지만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화장을 또 오랜만에 했는데 화장이 잘 먹는 거예요. 김나영님도 요거를 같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같이 씁니다. 좀 있으면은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다시 사야 되는데 이 친구는 한 요만큼 정도 썼거든요. 한 통을 다 비우고 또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또 제 지인들 사이에서는 알려진 비염인 중에 한 명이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코도 되게 많이 골았고 환절기 되면 재채기부터 시작해서 코막힘 그리고 알러지 이게 너무 심하다 보니까 환기는 자주 못하고 계속 악순환인 거예요. 자잖아요. 그러면 다음날 목이 좀 칼칼하고 되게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가습기를 저희가 구매를 했어요. 이 제품은 오아 제품이거든요. 오늘의 집에서 막 찾아봤는데 쓰는 방법이 어렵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무드 가습기 1000 이렇게 써있어요. 크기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았어요. 500, 1000 이렇게 둘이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작은 거 두 개를 살까 아니면 큰 거 하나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큰 거 하나만 일단 사봤어요. 혹시 몰라서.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타이머도 되고 가습량 조절도 되고 또 LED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조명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커버랑 본체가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본체에 물을 담아서 코드를 꽂고 커버를 씌우면 버튼을 누르면 이제 작동이 되는 거예요. 3시간, 6시간, 9시간 간격으로 쓸 수 있는데 타이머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게 단점이 뭐냐면 하루에 한 번씩 또 이제 세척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이틀에 한 번쯤 괜찮겠지 했는데 아무래도 저도 약간 남편 말을 들으니까 좀 아, 이거는 매일매일 세척을 해주는 게 좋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면 세척을 하고 건조를 시켜놓고 밤에 다시 사용하는 그렇게 매일매일 쓰고 있습니다. 가습기가 있으면 확실히 건조함이 덜하다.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9시간 타이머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짠! 그리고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이것은 미니 서큘레이터예요. 사실 이거는 식물들을 위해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집에 식물이 많다 보니까 환기도 많이 시켜야 되고 수시로 좀 체크를 해줘야 돼요. 좀 예민한 식물들이 있어서 요즘같이 미세먼지 많으면 아예 환기할 생각을 못 하잖아요. 선풍기를 꺼내야 되나 막 고민을 하다가 서큘레이터를 또 알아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저는 일단 디자인도 좀 많이 보는 편이라서 디자인도 괜찮고 크기도 괜찮으면서 우리 집이랑 어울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게 좋은 게 자연풍도 되고 플러스를 누르면 계속 강풍, 강풍, 강풍이 돼요. 또 회전까지 돼요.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소리는 좀 나요, 근데. 그래서 집에 있는 식물들이 이 아이로 인해서 조금 활력을 되찾았어요. 바람이 잘 통해야지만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대요. 그리고 여기 충전식으로 되어 있어요. 충전을 해놓으면 배터리가 될 때까지 그냥 사용이 되는 거예요. 타이머 같은 거는 없긴 한데 그래도 저는 만족을 해가지고 추천을 드립니다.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이나 방에 환기를 하고 싶은데 날씨 때문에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선풍기 서큘레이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에 소개해드릴 두 가지 제품은 건조랑은 조금 거리가 있어요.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짜잔! 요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먼지털이? 쿠팡인지 오늘의 집인지 고민을 하다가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쿠팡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뭉쳐져가지고 오는데 쓰다 보니까 이렇게 커졌어요. 솜사탕처럼. 저희가 LP를 사용하기도 하고 이것저것 이제 먼지가 쌓이면은 좀 환기를 시키면서 이렇게 청소를 하잖아요. 근데 물티슈나 이런 걸로 하면 또 먼지가 들러붙고 하다 보니까 정전기로 하는 그 패드 있잖아요. 그걸로 계속 닦았는데 한 번 쓰고 그냥 버려지는 그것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쓸 수 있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 제품을 발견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걸로 쓱싹 하면은 이제 먼지가 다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일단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 색깔 자체가 문고리에 이렇게 걸어놓으면은 뭔가 인테리어 같기도 하고 어때요? 이 친구야말로 여우꼬리 메어리 아니에요? 그래서 LP장이나 뭐 이런 선반 같은데 청소를 하고 싶은데 마땅한 게 없다 하면 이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털 빠짐이 조금 있다는 거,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다음 제품은 며칠 전에 이케아를 갔다 왔잖아요. 근데 이거는 사실 남편이 너무너무 사고 싶어 했던 의자이기도 해요. 전부터 계속 눈여겨봤던 제품인데 제가 작업실 방을 계속 인테리어를 바꾸고 있는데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가 않은 거예요. 뭐가 문제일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의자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결론이 난 거죠. 그래서 결국 고른 의자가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의자예요. 이 제품은 일단 좀 많이 낮아요. 이렇게 그냥 앉아서 책 읽고 커피 마시고 소파 같은데 1인 체어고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 골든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게 후기를 찾아보니까 애완동물들이 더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진짜 맞았어요. 감자가 여기에만 앉으면 그냥 꿀잠을 자요. 제가 스트레칭을 해도 잠을 자고 저희끼리 막 떠들면서 작업을 해도 잠을 자고 그래서 너무 잘 샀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감자가 증명을 해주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낮고 엉덩이가 푹 들어가고 앉는 면적이 좀 넓은 그런 의자를 선호하는데 정말 딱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이 색상이 블랙인데 아예 블랙이 아니에요. 차콜 그레이랑 네이비가 섞인 그런 블랙이거든요. 오빠가 신나서 말을 타는 그 장면이 있었는데 도대체 산 제품이 뭐길래 저렇게 신이 났냐고. 이 의자는 조립하는데 5분에서 10분 정도 밖에 안 걸렸어요. 벽에 기대서 앉아서 멍 때리기도 좋고 아니면 책을 읽어도 좋고 음악을 들어도 좋고 너무너무 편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작년 12월에서 1월 사이에 구매한 제품들인데요. 세 가지 건조 키워드를 가진 제품들은 최근에 너무너무 만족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다들 만족하실 것 같고, 먼지털이와 이 의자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고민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영상 리뷰가 끝났고요. 여러분, 이제 벌써 1월이 다 끝나가네요. 진짜 시간이 너무 빨라요. 새해는 더 빠르다는 거. 또 앞으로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2월부터는 달려볼 생각입니다. 올해도 윤지곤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도 꾸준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